틱톡은 미성년자 안전을 위해 십육 세 미만의 유저들에게는 일부 기능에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인지 댓글로 문의가 많이 달려서 제한되는 기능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계정 비공개. 모든 십육 세 미만의 틱톡 계정은 기본적으로 비공개로 설정됩니다. 해당 계정의 영상은 본인이 팔로우를 승인한 사람만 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콘텐츠 활용 기능. 이어찍기나 듀엣처럼 다른 이용자들과 함께하는 기능은 모두 허용은 안되고 나만 혹은 친구만 가능합니다. 다이렉트 메시지. 틱메 또한 모두가 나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는 없으며 맞팔로우하는 친구나 아예 안 받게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댓글 허용. 마찬가지로 모두 허용은 안됩니다. 혹시 다른 사용자에게 디엠이나 댓글을 남기고 싶은데 안 될 경우는 해당 사용자가 이렇게 미성년자이거나 막아놓은 것입니다. 영상 공개 범위. 영상을 올릴 때도 공개 범위에 제한이 있습니다. 라이브 스트리밍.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조건은 팔로워 천 명 이상, 십육 세 이상입니다. 따라서 팔로워가 천 명이 넘어도 십육 세 미만이라면 사용이 불가하고요. 십육 세 이상의 경우엔 스트리밍은 할 수 있지만 십팔 세 미만이라면 선물 기능은 또 제한됩니다.